먼 데서 소식이 들어올 일이다. 관로 아니면은 승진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광주에 있는 천은정사 광주 두꺼비 김씨제자입니다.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 진짜 여기 신당에 올 때마다 느끼는 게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치요.
네.
사방이 산이요.
맞습니다. 사방이 산인데 사실 위치적으로도 뭐 올 때 불편함도 없더라고요, 사실. 경기도 광주다 보니까.
차 있는 사람은 대길. <laughs>
<laughs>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좋은 기운으로 좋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1974년 53세 호랑이띠 분들 운세 좀 알아볼 텐데, 알아보기 앞서 좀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좀 어떤 인생을 걸어오셨는지에 대해서 좀 느껴지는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여자로 얘기해 줄까요? 남자로 얘기해 줄까요?
둘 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남자로 봤을 때는 참 열심히 잘하고 살아왔어. 근데 여자로 봤을 때는 기고만장했다. 그래.
두 분이 좀 다르네요, 어떻게 보면.
응. 남자하고 여자하고 또 틀리잖아.
네.
나 방을 들고 갈래.
네.
남자로 성향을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우두머리의 사주다. 큰 거를 이루고서 부를 축적을 하라는 사주를 지닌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이 74년 갑인생이 혈액형으로 O형을 가졌다. 그러면은 굉장히 자만적으로 다 살았을 거예요. 특히 남자들은. 그리고 남을 누르려고 억압을 하려고 했던 사주들이 많아. 그리고 남자의 사주로 살았을 때는 갑인생들이 특히 갑인의 정월생이다. 이 사람들은 나랏밥을 좀 먹어야 돼.
나랏밥이요.
응.
나란 일을 좀 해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공무원 생활 좀 하든가. 그렇게 살아야 돼. 그리고 항상 이 사람들은 우두머리의 사주를 지니고 앉아있다 그러거든요. 그런데요. 이제 올해 그 말띠를 만났잖아요. 원래 말띠, 개띠, 범띠는 삼합이라서 참 좋아. 합의가 잘 들어서.
네.
그런데 우리는 이제 대부분 보면은 너무 작게, 너무 크게만 보는 게 소띠도 여러 가지가 있고 뱀띠도 여러 가지가 있고 뭐 닭띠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범띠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임인생, 갑인생, 뭐 경인생 여러 가지 띠가 있단 말이에요. 띠마다 다 틀려요. 왜 60갑자로 나가니까. 근데 이 갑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갑옷갑자를 쓴단 말이야.
갑옷갑자를 쓰기 때문에 뭐를 하냐면 군인의 장군이, 장비가 모든 옷을 다 갖춰 입고 앉아있는 형국이거든. 이 갑인생들이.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우두머리다. 많은 사람들을 내 휘하에다 두고서 내가 군림하려고 들은다 그래. 근데 이런 띠를 가진 사람들이 생월과 생일에 따라서 인생이 뒤운박 팔자처럼 바뀌는 수가 있다 그래. 이 갑인생이 7월생으로 딱 태어났어요. 그러면은 맨날 시끄러운 일만 생겨. 지가 우리도 이제 상대방의 사주를 봤을 때는 우리가 궁합이라는 걸 보잖아요. 내 사주에서도 내 사주 궁합을 봐요. 내 사주에 나를 내가 발전할 수 있는가, 성공을 할 수 있는가. 근데 내가 태어난 달에 7월생에 태어나서 나를 작살내는 달이야. 왜? 범하고 잔나비하고는 안 맞기 때문에. 왼수가 됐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맨날 원망만 하고 살아야 되고 부모만 원망해야 되고 내 자신을 원망해야 되고 남을 원망하면서 살아야 돼. 그러니 태어난 달도 중요하다 그래. 근데 그거 내 맘대로 나오나?
맞습니다.
사주팔자를 못 고치잖아.
네.
사주 4개 구등을 어떻게 고쳐?
네.
부모가 딱 너 이날에 딱 태어났는데 근데 팔자는 고칠 수 있어. 팔자를 고치려 무당집에 많이 오지만. 그런데 이제 갑인의 여자로서는 팔자가 드세. 거기다 보면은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이 결혼에 실패를 많이 한다. 배우자의 실패가 많다.
그것도 어떻게 보면 인복이 좀 아쉬운 거네요.
그렇죠. 여자의 사주로서는 굉장히 높은 사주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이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괜찮아. 근데 공부를 안 하면은 이제 만약에 갑인이 3월생을 만나서 용호 삼박이라서 맨날 시끄러운 일이 생겨. 좋을 것 같은데도 안 좋아. 이런 사주는 기생의 사주야. 3월생, 5월생들이. 기생의 사주기 때문에 남들 앞에서 꽃이 돼야 되고 잎이 돼야 되고 그건 뭐냐? 술집으로 빠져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술집으로 빠지면은 그거는 이제 좀 최악으로 하는 거지만 내 도화가 있어. 이런 사주에서. 그러면 그 도화를 뭘로 발전시키느냐. 연예인으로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그 음악을 배워서 음악으로다가 또 그거를 갖다가 내 사주를 갖다가 커버할 수가 있고 그래 너 기생의 사주야. 내가 우두머리로 나가서 내 가게를 차려서 많은 사람들을 풀어먹일 수도 있단 말이지. 근데 대부분 보면은 갑인생들이 강한 것 같은데 이 강한 거에 때문에 휘어지질 못하다가 뚝뚝 부러져. 지가 지 팔자 꺾어먹는 거야. 지 사주를 꺾어먹는다 그래. 이제 이건 안 좋은 면이지만 좋은 면으로다가는 갑인생이 5월생을 만났어. 이거는 5월생에다가 또 보니까도 한 생일로 다 봤을 때 10일에서 15일 아니면은 범이 3월생에 11월 딱 태어났어. 금상첨화야.
근데 시가 또 지랄이지.
아, 시까지 또 맞아야 되니까.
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서 이제 어쩔 때는 그 국회의원님들도 이제 사주로 뽑아볼 때가 있어요.
네.
그럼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됐는지가 사주에 나와. 우리가 뭘 보냐면은 신령님에서 점사도 중요하지만은 주역점도 무시를 못한다 그랬어.
네.
그래서 우리 제자들도 공부를 해야 돼. 주역의 공부를.
맞습니다.
그러면은 주역점을 보다 보면은 신에서 안 알려준 이 사주에 이 사람의 대운이 언제 있고 또 사주에 이 사람이 어떤 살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귀문관살도 있고 현침살도 있고 장성살도 있고 뭐 살이라는 게 엄청 많아. 근데 겁살, 재살, 뭐 천살, 만살이 다 있어. 내 올해의 기둥에 만약에 장성살이 들어와 있다. 갑인의 장성살이 딱 들어와서 뭐냐, 장군의 기운이 들어와 있단 말이야. 그럼 남자의 기운이 들어와 있잖아. 남자들은 뭐를 뜻해? 바깥에 나가서 일을 활동을 하는 걸 뜻하잖아. 기운을 뜻한단 말이야. 근데 이 갑인생이 장성살이가 태어난 달과 날을 이제 보는 거야. 거기에 장성살이 아니라 현침살이 들어온든지 아니면은 내 살에다가 들어온 육해살이 들어와. 이 사람은 천하 없어도 몸에다 칼을 대야 되는 살이. 주역도 중요하다 그랬어. 내가 주역 좀 보잖아.
굉장히 잘 보시죠?
나 주역 좀 잘 봐.
네.
공부했잖아. 주역은 공부를 해야 돼.
예.
이 머리를 주는 거 없어. 머리를 주는 거는 이 신령님이 주시는 거고 주역은 내가 공부를 해야 돼. 그게 100%거든. 그러니 갑인생이 주역으로 딱 봤어. 이 사람이 요번에 호랑이는 그 기백이잖아. 남자의 뜻을 아는 거 굉장히 무섭잖아.
네.
힘이 있다는 걸 뜻하는 건데. 근데 장성살이 있어. 근데 거기에다가 더 겸비를 해준 거야. 이 사람은 무서울 게 없는 거야. 뭐를 해도 발전이 되는 애 그냥. 하나 무서울 게 없는 거지.
그러면 여기 74년 53세 호랑이띠 분들 가장 좀 기대해봐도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응. 응.
병오년에.
너무 많다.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되지?
그러면 좀 제일 큰 느낌으로 제일 중요한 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사업하는 사람은 획기적인 일로 다 인해서 먼 데서 소식이 들어올 일이다.
네. 네.
그래. 먼 데서 소식이라는 건 뭐야?
사업은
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식이란 말이야. 사업적으로다.
좀 그럼 어떻게 보면 멀리 펼쳐질 수 있는 그런,
그렇죠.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우리 집에서 이제 그 나하고 딜을 한 거야.
네.
나하고 딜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신랑님하고 딜을 한 거지. 그 사람이 외국에서 저걸 하려고 했던 거야. 그 뭐지? 그 전기 그 태양광.
네.
태양광 열을 끌어가지고 전기를 주는 건가 봐. 그게 우리 돈으로다가 몇 조 원짜리래.
네네.
그걸 되게 해달라는 거야. 근데 여기 신랑님 뭐라 하냐면은 네가 먼저 니네 조상님한테 해달라고 해라. 사람은 못 믿겠다. 안 해주겠다. 자기가 이게 돼야지 하겠대. 그럼 신랑님도 안 해준다 그랬어. 몇 조 원짜리 내 코앞에 왔다가 딱 떨어나갔어.
아, 날라간 거예요, 그냥.
주역점으로 본 거야. 신의 점은 70%란 말이야. 70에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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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니까 넌 이렇게 한번 해봐봐라. 조상일을 해라 그랬잖아. 주역점으로 딱 봤을 때 이 사람이 장성살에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진짜 이름이 나겠어. 근데 태어난 날에 와서 현침이 딱 들어온 거야. 현침이라는 건 없어지라는 거야. 얼마나 아깝냐. 그러면 우리는 주역과 신을 변별했을 때는 이제 굿을 하게 되면은 이 살을 제거해버리거든. 장성살은 올려주고 잘 되라 잘 되라 해주면서.
좋은 기운은 올려주고 나쁜 기운은 없애주고.
그치. 쳐내줘야지.
네네.
근데 그래서 먼저 그렇게 하자 그랬었는데 주변에서는 했던 게 너밖에 없다. 니네 회사밖에 없다 그랬던 거야. 근데 그 투자했던 게 다 날라갔어. 쫓아온 거야. 그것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.
이미 벌어진 일들을.
이미 끝났는데 뭘 해줘. 물은 엎질러졌는데. 딴 사람한테 넘어갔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주냐. 그러니까 지금 더 원망을 하는 거야. 그때 더 얘기해줬으면 됐잖아요. 더 완강히 하죠. 하고 안 하는 건 본인이 달렸습니다.
그쵸. 듣는 사람의 선택이죠, 사실은.
그럼 내가 막 굳이 막 하자면 구분 못해서 미친년 같잖아.
선생님, 그러면 사업은 말씀해 주셨잖아요.
응.
사업은 말고 또 추가적으로 또 기대해봐도 좋은 거 있을까요?
관록 아니면은 승진.
뭐 회사 직장인 분들은 승진 운.
그치, 승진. 올라가는 거니까. 그치. 승진할 수 있는 운이 들어있는 거야. 그런데 이제 여자들은 기고만장하지 말아라. 겸손해져라. 머리를 숙일 줄 알아라.
혹시 그렇게 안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
낭패가 보는 거지.
안 좋은 운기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.
그렇지. 진짜 막 가오 잡고 지랄하다가 갑자기 탁 꼬꾸라진단 말이야. 그래서 변은 이곳으로 고개 숙이라고 했는데 올해 여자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기고만장한다고 해. 일이 잘 되니까.
그러니까 일은 잘 따르는데 이제 그 잘 되는 걸로 인해서 거만해지고 이러면 분명 안 좋은 일이 생긴다.
오히려 그게 해가 나한테 오니까.
근데 사실 뭐 그거는 뭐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. 고개를 숙인다는 거는
근데 사람들은 안 그래. 대부분 내가 이렇게 힘들게 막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딱 좀 괜찮아지면 목에다 기부스 먼저 들어와. 어깨 힘에 벌써 딱 들어가게 돼 있어.
빳빳하게.
누구든 그래, 누구든.
많이 올라왔을 때는 그만큼 그걸 내려놓기 사실 쉽지 않으니까.
그치요. 쉽지가 않거든.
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잘나서 잘 됐다 이렇게 돼버리니까.
맞아. 나부터라도 그러지.
예.
얘기하면 뭐야. 웃기고 있네. 나 이렇게 잘 됐는데 뭔 소리야. 이렇게 된단 말이야.
그러면 어떻게 보면 요 부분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인 거네요.
그렇죠.
고개를 숙일 줄 알고 좀 사람들한테 겸손할 줄 알아야 된다.
겸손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대체적으로 올해 갑인생들은 좀 일어나라는 해운이에요.
그럼 어떻게 보면 운기가 좋은 거네요.
좋게 하죠. 근데 내가 그랬잖아. 갑인생들이 다 좋은 게 아니라, 범띠가 다 좋은 게 아니라 태어난 달에, 달이면 12달이야.
그쵸. 맞습니다.
12달에 생일은 또 30일이고 31일이 있어. 그 시간 또 태어난 시간에 따라서 이 운명이 바뀌어요.
네.
우리는 쌍둥이가 1, 2분 차이도 나오잖아. 1, 2분 차이도 나와. 그러면은 아까 내가 주역 얘기를 했잖아. 주역에서는 이 사람 사주가 똑같이 나와. 주역에는.
네.
신에서는 틀리게 나와.
웃기잖아.
맞습니다.
주역은 똑같아. 책은 폭을 일괄적으로 딱 똑같은 그게 나오는데 신령님이 해주는 말은 틀려. 얘는 어떻겠다. 얘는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겠다. 이게 나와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좀 문의 주시면 사실 정확한 판단이 될 것 같아요.
희한하잖아. 그러면은 많은 공부가 되겠죠. 본인들한테는.
맞습니다. 또 오늘도 이렇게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